짧게 해달랍니다. 먼저 이 자리에 계신 분들한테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군산에서는 죄송하지만 600여 명 적지는 않습니다. 600여 명 조선소 문 닫는다고 하는데 도청부터 모든 사람들이, 정치인 모든 사람들이 나서서 15,000명이라는 주민들과 함께 군산조선소 문 닫지 말라고 그렇게 절절하게 얘기했습니다. 그것도 부족해서 정몽준 집 앞에, 서울 집 앞에 가서 1인 시위까지 하고 그렇게까지 했습니다. 그런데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저는 이 자리에 김기현 울산시장이 오고 권명호 동구청장이 오고 그리고 여당 의원들 다 모여서 함께하는 이런 자리 만들어내야 되는데 지역 의원으로서 그런 자리 못 만들어낸 거 정말 죄송합니다. 다음 자리가 만들어질 때 꼭 만들어내겠습니다. 주민들에게 약속드리겠습니다. 앞서 많은 얘기 있었습니다. 이 구조조정 3세 넘기려고 하는 것 이상 아닙니다. 3세 넘겨주려고 지금 주민들 길거리로 다 내몰고 노동자들 길거리 다 내몰고 있습니다. 이게 상식적으로 맞는 말입니까? 상식적으로 이해가 안 됩니다. 자기 호주머니 돈 채우려고 많은 사람들 죽든 말든 내버려두는 이런 모습, 정치권이 그리고 지역 주민들이 더 이상 지켜만 보아서는 안 됩니다. 우리 생존권 우리가 지키지 못하면 아무도 지켜주지 않습니다. 오늘 이 얘기 하더라고 꼭 이 얘기는 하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반상에 가서 꼭 이 얘기 해달랍니다. 30년 동안 정몽준 지지해주고 만들어줬더니만 이제 정치 안 한다니 동구 버리느냐고 그 얘기 꼭 해야 합니다. 그러지 않도록 저 27일 날 분사 막는데 최선을 다하고 미력한 힘이지만 끝까지 투쟁의 한 길로 함께 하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주민궐기대에 나와주신 동구 주민 여러분, 그리고 존경하는 노동자 여러분, 1972년 이후 현대중공업이 창립 이래 400명이 넘는 우리 노동자 여러분이 운명을 달리하셨습니다. 그리고 이때까지 수천 명의 노동자들이 산재로 인해 현장에 있지 못하고 집에 누워 있는 경우도 많이 있었습니다. 세계조선 1등 조선소 누가 만들었습니까? 우리 동구 누가 만들었습니까? 겨울이면 철판에 살이 쩍쩍 들어붙고 여름이면 피와 살이 타는 그 떼약볕에 누가 있었습니까? 우리 노동형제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뒷받침하는 우리 가족들이 있었습니다. 존경하는 노동자 여러분, 그리고 사랑하는 주민 여러분, 우리가 속된 말로 그렇게 이야기하죠. 빨대 꽂았다. 45년 동안 현대중공업은 우리 동구 주민에게 빨대를 꽂았습니다. 우리 노동자들에게 빨대를 꽂았습니다. 이제 빨다가 빨다가 안 되니까 회사를 쪼개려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이제는 더 이상 두고 볼 수가 없습니다. 14년부터 지금까지 2만에 가까운 노동자들이 잘려나갔습니다. 적자를 봤다고 합니다. 그 적자 누가 보게 했습니까? 우리 노동자들이 보게 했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주들은 배당은 꼬박꼬박 챙겨갔습니다. 최재주도 정몽준 배당 안 받아갈 것 같았습니까? 받아갔습니다. 그렇습니다. 이것은 만행에 가까운 짓입니다. 우리가 참고 있을 수 없는 짓입니다. 2월 27일 요식행위로 주주의 의견만 남았다고 합니다. 내부적으로는 분사가 결정되었다고 늘 이야기들 합니다. 그 요식행위 막는데 미력하나마 열심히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반갑습니다. 노동당 소속 김원배 의원입니다. 우리 백영록 지부장님께서 참 군산에 비해서 너무 참 초라하다는 지적에 참 몸둘 바를 모르겠습니다. 이것이 현실이라는 것이 지역에 정치하는 정치인으로서 참 송구스럽게 생각합니다. 저희가 의회와 집행부가 함께 주민 궐기대회를 해야 된다라고 제안을 했었고, 여러 가지 그 과정 속에서도 함께하지 못하는 것이 이 지역의 현실 같습니다. 정몽준이가 무서워서 못 나오는 모양이에요. 참 송구스럽습니다.
우리 김종훈 의원님 참 고군분투하고 계십니다. 현대중공업이 2월 국회를 무서워하면서 전전긍긍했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상법 개정안이 통과가 되면은 자사주의 의결권 확보가 힘들어진다. 자기들의 계획대로 분사분할의 의미가 없어진다고 해서 전전긍긍 아마 엄청난 로비를 했을 겁니다. 국회 중앙정치가 좀 제대로 지금 대권 노름에 정신을 팔려서 그런지 이 국민들 어려운 줄 모르고 재벌들 지멋대로 3세 경영 세습하게 내버려 두고 있는데 이 중앙정치 이게 맞습니까? 참 너무 안타깝고요. 저는 지난 여름 65일 동안 정문에서 구조조정 반대 농성을 했습니다. 하면서 왜 중공업이 구조조정을 하는가에 대해서 시작부터 끝나는 과정을 보면서 두 가지를 생각했습니다. 하나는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3세 경영 세습이죠. 처음에는 사무직 정리해고로 시작을 했습니다. 근데 끝으로 분사를 할 것이라는 소문이 횡행했는데 결국 분사까지 오고 있습니다. 현중 자본은 분명한 목표와 방향을 가지고 진행을 하는 것 같아요. 3세 경영 세습을 이번에 마무리한다. 누가 뭐라 해도 간다. 라는 어떤 목표를 가지고 진행하는 3세 경영 세습. 이거 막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거 그대로 지켜봐야 되겠습니까, 여러분? 정몽준이 정치할 때 지역을 이렇게 내팽개친 적이 없죠. 지역 상권 이렇게 최악의 상태로 추락을 해도 눈 하나 깜짝하지 않습니다. 내려와서 책임에 대한 언급 하나 없고 자기 돈 출연해서 어떻게 회사를 살리고 지역을 살리겠다는 얘기한 적 없습니다. 그야말로 지역에서는 땅 바치고 몸 바쳐서 정몽준이 국회의원 20년 만들어줬습니다. 자기 밑에 있는 사람 8년 만들어주고 28년 동안 정치를 했는데 이제 나 몰라라고 합니다. 그래놓고 와서 자기 아들 경영세습 해줘야 되겠다고 생각하는데 이거 과연 해줘야 됩니까? 이거 우리 막아야 합니다. 정의로운 세상에 노동권이 존중받는 세상에 이거 막아야 됩니다. 정말 참 부끄러운 일이고 일방적으로 이렇게 밀어붙이는 현대중공업 27일 주주총회 우리가 힘을 모아 반드시 막아내야 합니다.
두 번째는 현대중공업은 노동조합을 싫어하는 것 같아요. 노동조합을 말살해야 되겠다는 딱 목표와 방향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세계적으로 악명 높은 회사예요. 우리 하청 동지들 뒤에 와 계십니다만 하청 노동자 노조에 가입해서 활동하는 순간 해고입니다. 노동조합 인정하지 못하고 출입도 안 시켜줍니다. 그것도 모자라 이제는 조합원의 압도적인 표로 당선된 민주노조까지 이제는 인정 안 하려고 합니다. 교섭도 제대로 안 되죠. 무조건 쌩 까고 있죠. 무슨 가처분이나 해서 주주총회 또 못 오게 지금 획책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이런 식의 사고방식을 가지고 어떻게 세계 일류 기업이라고 하겠습니까? 너무나 안타깝고 참 초라한 현중의 자본, 우리 노동자 힘으로 27일 주주총회 막아내고 분사분할 막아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현중의 엄살 여러분 잘 아실 겁니다. 사내유보금이 얼마 있고 현금이 얼마 있고 부채 비율이 얼마인지 여러분 다 아실 겁니다. 그것도 모자라 이제 분사분할 딱 쪼개서 자기 아들에게 경영세습하고 마무리하겠다라고 합니다. 그동안 이 지역과 주민이 28년, 30년 이상을 몸 바치고 땅 바쳐서 헌신한 결과입니다. 이제는 동구 바뀌어야 합니다. 제대로 된 세상, 정의로운 세상 만들기 위해서 이 동구가 바뀌면 저는 대한민국이 바뀐다라고 생각합니다. 대한민국의 변화의 완결, 이 동구의 변화, 현대중공업의 갑질, 이제는 정리하고 분사, 분할을 막아내는 투쟁, 힘을 모아서 함께합시다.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